어, 수요기도에 함께한 서림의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사랑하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누구를 미워하거나 정죄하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어, 구하고 그 사랑을 경험하는 오늘 이 시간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전도서를 펴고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전도서는 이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서도 매우 독특한 말씀입니다. 다른 지혜서와는 다른 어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선지서하고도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만 하더라도 웅장한 창조의 그 이야기를 들려주지만 이 전도서는 인생의 허물을 마주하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또 어떻습니까? 눈물과 또 찬양이 함께 어우러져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이 전도서는 담담하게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잠언은 지혜롭게 살 길을 조언하지만 이 전도서는 지혜마저도 헛됨이라고 말하며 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어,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또 반복되는 일상에서 오늘도 똑같은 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이런 느낀 적, 느낌이나 이런 생각을 가진 적은 없으십니까? 어, 자녀를 위해 밤늦게까지 애썼지만 그 자녀를 향한 그 마음이, 그 노력이 허망하게 느껴진 적은 또 없으십니까? 또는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또 식단을 관리를 했지만 이 갑작스러운 그 병으로 인해서 모든 계획이 무너질 때 우리는 삶이 덧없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늘 성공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빨리 달려가려고 합니다. 남들보다 더 앞서 달려가려고 합니다. 좋은 직장, 안정된 재정, 그리고 행복한 그 가정을 꿈꾸지만 성취에 대한 기쁨은 금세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계는 또 어떻습니까? 작은 오해로 그 관계가 깨지고 또 시간이 지나면 공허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전도자는 이런 우리의 삶을 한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바로 헛되다. 히브리어로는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숨이나 입김을 뜻합니다. 이 헤벨은 겨울아침 내뿜는 하얀 입김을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보였다가 손에 잡히지 않고 사라지는 연약하지만 생명을 유지하는 그 소중한 숨 말입니다. 이 헤벨은 단순한 허물을 넘어 삶의 연약함과 소중함을 동시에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숨은 약하지만 우리는 이 숨을 쉬지 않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조차 없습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전통적으로 이 솔로몬 왕으로 여겨집니다. 이 솔로몬 왕은 부와 지혜, 쾌락을 모두 경험한 후에 이 헤벨이란 단어로 인생의 본질을 고백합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외칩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드러냅니다. 하지만 서림의 성도 여러분, 전도서는 단순히 한탄으로 끝나는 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허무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발견하라고 초대하는 말씀이 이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어떻게 우리의 허물을 덮고 영원한 의미로 바꾸는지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전도서의 메시지는 단순히 세상의 그 덧없음을 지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이 그 안에서 어떻게 빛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일상이 새롭게 조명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헛됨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이 전도서 말씀 중에 그 핵심 진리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영원은 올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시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그 영속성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허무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요. 한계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분명해서 우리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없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의 기쁨은 어떤가요? 내일이면 똑같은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내일이면 오늘 느꼈던 그 기쁨은 사라지고 맙니다. 열심히 쌓은 재물도 언젠가는 무너지게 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성공과 안정을 꿈꾸고 바라지만 목표를 이루고 나서도 마음 한구석이 좀 어떤가요? 허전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텅 빈 마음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새로 산 물건의 설렘도 금세 식어버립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했지만 그 기쁨은 금세 새로운 스트레스로 대체됩니다. 자녀가 좋은 성적으로 졸업해도 부모로서의 허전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마음 가운데 영원을 심어 두셨습니다. 우리는 덧없는 존재이지만 동시에 영원을 갈망하도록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늘 더 나은 삶, 더 깊은 사랑, 더 큰 의미를 찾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찾고자 하는 이 갈망은 단순한 욕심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만 영원한 만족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영생의 물을 누구에게서 찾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동료에게서 찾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그 영생의 물을 찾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이 허무함은 저주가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을 찾으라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후에 상실감은 또 어떻습니까? 몹시도 슬프고 당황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상실감 속에서 하나님께 위로를 구하며 나아갈 때 그분의 사랑이 함께하는 이들의 위로가 우리 자신의 그 텅 빈 마음을 채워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불완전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심어진 그 영혼을 깨닫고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서림의 성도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허무함이 찾아올 때 잠시 멈춰, 멈춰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분의 섭리를 신뢰하는 서림의, 서림의 성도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 둘째로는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일상 가운데, 일상의 기쁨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전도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여기서 전도자는 아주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인생이 헛되다라고 말하던 이 전도자가 동시에 이렇게 말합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 인생이 허무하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도자는 정반대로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은 허무하지만 바로 그 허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되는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기쁨이 되고 오늘의 수고가 되고 오늘의 일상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은 때로는 따분하고 늘 반복된 삶을 살아갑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 출근하고 또 집안일을 하고 똑같은 대화를 나누는 그 일상이 어쩌면 의미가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먹는 밥 한 그릇, 가족과 나누는 그 짧은 대화들, 동료와 나누는 대화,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드리는 이 예배, 모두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허무함 속에서 감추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그 신앙의 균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인생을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에 감사할 수 있는 태도입니다. 영혼을 사모하면서도 동시에 오늘 하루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태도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전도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도 계속 반복됩니다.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이다. 아멘. 인생의 허무는 우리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허무함 속에서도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루하루 누리는 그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은 숨과 같지만 그 숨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내 인생은 연기와도 같지만 그 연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시기에 나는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고백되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숨을 쉬는 것, 그리고 오늘 예배 드리는 것, 그리고 찬양을 드리는 것, 오늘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있는 것, 모두가 헛되지 않은 그 하나님의 선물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셋째, 이 헛됨을 넘어서는 길은 어, 그저 헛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전도서는 끝까지 우리를 허무 앞으로 계속 끌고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 전도서 십이 장 팔 절에서도 여전히 전도서는, 전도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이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까지 헛됨이라는 이 단어가 끊임없이 울려 퍼집니다. 마치 결론을 내릴 수 없다는 것처럼 인생은 헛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끝없는 허무 속에서 우리를 남겨두는 것처럼 이 전도서는 그렇게 끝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끝자락에서 이 전도자는 놀라운 고백 하나를 남기게 됩니다. 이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전도서가 보여주려 했던 가장 중요한 진리를 보게 됩니다. 허무를 넘어서는 것은, 허무를 넘어서는 그 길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도서 일 장에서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라고 이 고백했던 이 전도자가, 이렇게 고백했던 이 전도자의 말씀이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결론 짓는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부족한 그 생각과 명철 안에서는 결론이 나지 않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어떠한 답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갈 때 인생의 허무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전도자가 붙잡은 이 마지막 답은 하나님의 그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 단순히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매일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사랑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나와 함께하는, 나와, 나와 함께하는 그 동료들에게, 나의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사랑을 전하셨습니까? 오늘 이 질문 앞에 나 역시도 내가 먼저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먼저 동료들을 향해서 사랑을 전하고 내가 먼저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잠시 하나님께 감사로 또 사랑으로 기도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서림의 성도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우리 말씀에 오늘 이 서림의 그 교회의 표어처럼 사람을 세우고 공동체를 남기고 축복을 흘려보내는 우리 귀한 서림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인생은 헤벨이다, 헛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즉 겨울의 아침의 그 입김처럼 덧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쌓은 재물, 흘린 땀, 그리고 꿈꾼 희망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하지만 전도서는, 이 전도자는 허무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그 덧없는 그 삶 속에 영원을 심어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상의 작은 기쁨 속에 사랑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 그 사랑을 심는 여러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허물을 넘어섭니다. 우리의 사랑은 부족하고 이기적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그러한 삶이셨습니다. 머리 둘 곳 없이 떠돌다 그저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인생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헛된 인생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이 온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가장 연약한 곳, 가장 부족한 곳에서, 가장 허무해 보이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숨과 같은 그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 노력과 눈물은 연기처럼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전도자의 질문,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이 탄식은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소망이라는 그 응답으로 바뀌어 갑니다. 허무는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절망으로만 해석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흘리는 눈물, 그리고 쏟는 그 수고, 보내는 하루하루의 그 삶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의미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전도서의 헛됨은 우리의 현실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하나님의 사랑, 죽음보다 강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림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이 입김, 입김처럼 덧없을지라도 그 숨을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허무로만 보지 마시고 이곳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함께 나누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그 선물임을 깨닫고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물을 감사로 받으시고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기뻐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허물을 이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영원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 새 힘을 얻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실 때에 여러분들께서 그 남은 그 삼 일을 사랑으로 승리하시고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 되실 바라겠습니다. 우리 각자 옆 사람을 위해서 앞뒤 옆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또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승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은 결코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승리하는 그 삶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이끌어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